잠옷 개선했다.
아, 오늘 게임 너무 말려. 근데 게임이 잘 안 돼, 오늘. 아, 최수혁 존나 잘해. 뒤에 최수혁. 어젠가 엊그저께 상대팀에 김영웅 있지 않았냐?
어,
그 멸망전방에서.
있었지.
백상현이랑.
어, <laughs> 맞아. 우리가, 기꾼 덕분에 우리가 이겼지.
그니까, 기분이 갑자기 삼선하자 해가지고, 나갔잖아, 우리 그냥.
우리가 이긴 거임?
<laughs> 그니까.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이긴 거네, 이긴.
아니, 이게 뭔.
아, 야, 최수혁 개빡게 만다니까? 내가 입 털었더니 부들부들한가 봐.
그러니까, 갑자기, 부주가, 나한테 메신저로 부주가 와서 게임함 해놓고 이제, 갑자기 상대팀 갔어.
너무, 그니까. 아, 근데 기민이라 부르면 사람들이 남기민인 줄 안다고. 남기민이 페북에 하도 관종짓 해서.
나도 장성훈이라 알아, 모든 사람이.
애들이 맨날 페북에 관종짓 한다고. 아우씨.
어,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법화 때문에 개명하게 생겼어.
그니까. 오.
뭐야, 라이플.
야, 살아봐. 나이스, 나이스.
이지지지.
그래, 남기민 절대 법화에 내가 기민 들어간 닉네임 쓰지 말라 했어. 그래서 걔 스나장인 기민에서 닉변한 거야.
에에에.
상대 누웠잖아, 저거. 나이스. 나슈. 아니야, 최수혁 근데 실력 왜 이렇게 많이 늘었냐? 최병활이었는데, 원래.
오, 쓰리커.
아, 방해살 거 있네.
와, 최수혁 스나, 결심 쓰네.
요새 최수혁 잘한다니까, 요새? 최수혁 저격해야겠다. <clears throat> 차좀 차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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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가운데 방차 뛴다. 방차 내거, 아, 까비. 나이스. 방봉아 다 방쳐봐. 나이스.
예헤.
아, 요번 판도 또 똥 쌌네. 야, 라플 나한테 와봐.
아, 뭐야, 나 잡 있다고 싶었는데.
어, 근데 우리 방샷이 다 먹었네.
나 개 잘 쐈어.
아, 배고프다.
<clears throat> 이번 판.